Buongiorno ragazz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선생님 시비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인터넷 강의로만 찾아뵙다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탈리아 팟캐스트 강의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이탈리아 팟캐스트 강의는요, 이씨케이 북스에서 출간한 더 바른 이탈리아 첫걸음이라는 책을 토대로 강의 진행할 예정입니다. 책이 없다고 해서 또 듣기 힘든 건 또 아니니까 여러분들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알파벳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이탈리아어로 하는 인사 방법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pagina dieci입니다. 십 페이지인데요. 알파벳인데 여러분들 알파벳 요걸 이탈리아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알파베토라고 합니다. Alfabeto, alfabeto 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제 첫날이니까 먼저 영어로 알파벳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탈리아 알파벳을 같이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주세요. A입니다. A, B는 B입니다. 그 다음에 C는 C, D는 D, E는 E, 그 다음 F는 F, F, G는 G. 자, H는요, 아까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아까, 아까. 그 다음 I는 E, 그 다음 J가요, 일룽가, 일룽가. K는 까빠, 까빠. L은요, L, L. 그 다음 M은 M, M. N은 N, N. O는 O, P는 P, Q는 Q. 자, 그 다음에 R 발음이 중요하죠. 자, R 발음 정말 이탈리아 사람들이 듣기에 외국인이 절대 못하는 발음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R은요, R입니다. 자, 다시 한번 R, R. 자, R 발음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저도 처음부터 됐던 거 아니거든요. 자, 연습하면 됩니다. 자, 일단 혀에 힘을 풀어주세요. 특히 혀끝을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혀끝에 힘을 풀어주시고요. 바람을 세게 한번 불어봐 주세요. 처음에는 이 수준으로 안 될 건데요. 자, 연습하다 보면은 까지가 될 겁니다. 자, 그때 가서 우리 음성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R 하시면 되겠고, 조금 더 응용하셔서 로마, 로마 요렇게까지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R 발음. 자, 그렇다고 또 R 발음 안 된다고 해서 R 그래요, 선생님 안 돼요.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에레 편하게 하시되 여러분들 계속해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에레 발음이 심한 지역이 이제 로마 남부 지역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또 이탈리아 북부 지역 친구들이 이 에레 발음 안 되는 이탈리아 원어민도 꽤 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또 너무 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R는요. R, 그 다음에 S는 S, S, T는 T, U는 U, V는 V, W는 W, W, X는 X, X, Y는요, Y, Y, Z는 Z, Z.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알파벳에서 조금 유의하셔서 보셔야 될 알파벳들이요. 일론가, J와 K, K, W, W, X, X, Y, Y 요 다섯 가지인데요. 요 다섯 가지는 우리 이탈리아 자모에 포함되지 않은 알파벳이라고 해서 일단 형태도 좀 특이하죠. 그렇죠? 요 친구들은 주로 외국어를 쓸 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다섯 가지는 우리 다음 강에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이번 강에서는 우리 이탈리아 알파벳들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우리 모음은요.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 그리고 또 조금 유의해 주셔야 될 것들 한번 살펴보는데 첫 번째가 F입니다. F는요, 여러분들 F라고 하지 않죠, 영어로도. 그렇죠? 우리 이탈리아로 F라고 하는데 F, F 발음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P 아니고요, F입니다. 앞니가 살짝 보일 정도로 윗입술과 아랫입술 살짝 또 열어주셔야 돼요. 앞니가 살짝 보일 정도로 F, F, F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V입니다. 여러분들 V가요, 부 아니죠? V, V. 요건 역시 앞니가 살짝 보일 정도로 입을 벌려주셔야 돼요. V입니다. 부는 완전 입을 닫잖아요. 부, 부. 근데 V는 입을 살짝 열어주셔야 돼요. V. 자, 그 다음에 또 Z, Z, Z. 자, 여러분들 Z 발음 연습하실 때요. 우리 모기들이 어떻게 날아다니나요? Z 이렇게 날아다니죠. 여러분들 그거 Z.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발음 연습 쉽게 하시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Z입니다. 자, 그래서 F, V, Z. 요 세 가지 발음을 조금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물론 R도요. 자, 그 다음에 또 아까입니다. 요 아까는 좀, 좀 특징적인 게 묵음이에요. 이탈리아에서 아까는요, 뭐라고요? 네, 묵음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이탈리아에서 히읗 발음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햄버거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 친구들은 이제 H 히읗 발음이 안 돼서요, 암부르게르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뭐라고 읽는다고요? 암부르게르, 암부르게르. 자, 그 다음에 호텔 이런 단어도 H가 들어간 거잖아요. 이거 호텔이라고 있습니다. 호텔, 호텔. 그렇죠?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영어 할 때요, hungry랑 angry가 이제 구분이 좀 힘들어요. ungry 이러거든요. 그래서 ungry, angry. 제가 ungry하다는 거야, angry하다는 거야 헷갈릴 수 있거든요. 자, 이탈리아 사람들은 H 발음, 히읗 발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발음 예외들 좀 살펴봤는데요. 또 이탈리아어는 대부분 된소리가 많죠. 그렇죠? T도 T가 아니라 T라고 읽고요. S도 S가 아니라 S, P도 P가 아니라 B, Q도 Q가 아니라 꾸, 이런 식으로 읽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탈리아 말은요, 대부분 이제 된소리가 된다는 거. 키읔 발음도 있기는 있어요. 이제 K, 이걸 까빠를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 이제 K 발음을 나게끔 읽는데, 그건 이제 또 외래어죠. 외국어에서만 사용이 되고 정통 이탈리아어에는 절대로 키읔 발음이라는 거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좀 쉬운 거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우리 바나나를 이탈리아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쵸? 바나나, 바나나. 그 다음에 우리 고양이 한번 읽어볼까요? Gatto, gatto, gatto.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gatto에서요, T가, 우리 T가 두 개입니다. 자, 그래서 가에다가 시옷 받침 생긴 거 느껴지시나요? gatto가 아니라 gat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코끼리가 elefante, elefante. 그 다음에 나무는요, albero, albero. 자, 여러분들 책 있으신 분들은 느껴지시겠지만 우리 이탈리아는요, 이런 식으로 정말 보이는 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정말 발음이 너무 쉬워요. 그쵸? 몇몇 예외를 제외하고는요, 이렇게 albero, elefante, gatto, Italia, luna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읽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탈리아 발음 요게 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인사로 넘어갈게요. 제가 항상 이제 시작할 때 buongiorno 하면서 시작할 거거든요. 자, 이제 buongiorno는 buon은 좋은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 이제 giorno는 날입니다. 그래서 좋은 날입니다 라는 인사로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은 buongiorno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낮 인사가 이렇게 되고 이제 저녁 인사가 또 따로 있죠. 그게 바로 buonasera, buonasera. 이제 이게 저녁이고 이제 늦은 밤 인사가 또 따로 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라고 할 때 우리 여러분들 buonanotte, buonanotte.
Buonanotte 합니다. 자기 전 인사죠, 거의. 그래서 buonanotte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인사말 buongiorno, buonasera, buonanotte 이렇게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buongiorno, buonasera, buonanotte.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이제 복습 잘 해주셔야겠죠? 알파벳 여러 가지 있었던 거 다 다시 한 번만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요, 우리 다섯 가지 우리 자모에 포함되지 않는 예외적인 알파벳들 있죠? 그 친구들을 위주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오티였습니다. 여러분들 오티였던 만큼 좀 가볍게 시작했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 다음 강의에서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Ciao ciao, ci vediamo.